오늘이 산상변모주일입니다. 이제부터 이번 주 수요일이 재의 수요일이 되면서 본격적인 사순절에 시작되어지는 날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뭔가라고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라고 하는 불빛을 쫓아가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될 수 있으면 그 불빛을 가까이 느끼고 체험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들이 우리들이 하는 노력인데, 그 노력을 우리는 신앙생활이다라고 하는 얘기로 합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관심사가 무엇인가? 그거는 그리스도 예수께 가까이 나아가 더욱더욱 힘쓰고 애쓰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까이 가지 못하고 멀리서 구경꾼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 속일 수 없는 우리들의 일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우리가 인격적인 만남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그저 체험도 없이 단지 지식이라는 어줍지 않은 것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판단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꾸며가는 것이 우리들의 신앙인 것은 우린 잘 아는 얘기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예수님께서 수난을 예고하셨습니다. 내가 지금 곧 예루살렘 올라가서 잡혀서 죽을 것이다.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이다 라고 하는 수난 예고가 있어지고 나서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따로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래 이 올라간 산을 흔히 다볼산이라고도 하고 변화산이라고도 합니다. 올라갔는데 기도하시는 중에 라고 하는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중에 모든 것이 변하여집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사람이 빨래하는데 그와 같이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하얗게 변모되어진 예수님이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읽은 말씀에 보니까 뭐 하다가 졸다가 <laughs> 제자들은 졸다가 딱 보니까 무엇이 엄청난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아니, 오죽했으면 선생님하고 같이 기도하러 올라갔는데 누자서 되겠소? 누자다가 딱 깨보니까 예수님이 변화되었습니다. 변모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누구? 모세하고 엘리야가 같이 와서 얘기를 하시는데 무슨 얘기? 앞으로 올라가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자다가 일어나서 깜짝 놀랄 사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베드로가, 다혈질 베드로가 하는 말이, 선생님, 여기가 억수로 좋습니다. 그냥 요 삽시다. 내가 초막 세 개를 짓겠습니다. 근데 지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나오는 대로 씨불랑거린다고. 예? 그러니 예수님도 난감한 얘기입니다. 여기 살자고 올라온 게 아니잖아요. 그죠? 뭐하러? 기도하러 올라왔었는데 베드로가 지금 번지수를 잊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니, 예수님이 변모를 하셨는데 거기다가 모세와 엘리야가 와서 함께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자기는 절대로 그런 일을 상상도 못했는데 그 일이 눈앞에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지 마음대로 선생님 요 삽시다. 그냥 억수로 좋은데 우리 이어 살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하는 얘기를 했는데 자기도 몰랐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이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좀 있으니까 구름이 와서 싹 덮어서 하늘에서 들리는 음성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 정신이 바짝 차렸는데 그때 누구만 있더라? 오직 예수만 있더라. 오늘 우리요, 현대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잘 못 생각하면은요, 우리가 예수를 만나고 우리들이 휘황찬란한 어떤 경험을 하고 그런 속에서 그냥 사는 것이 좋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하늘에 들리는 말씀은 너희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움직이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이 본문을 통해서 찬란하고 영광스러운 그 속에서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를 생각해 볼 때에, 첫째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 삶의 중심은 오직 예수여야만 합니다. 억수로 좋았습니다. 모세도 엘리야도 예수님도 나타나서 움직이는 게 억수로 좋았는데 마지막에 뭐라고 그래요? 오직 예수만 남았더라. 그 얘기처럼 오늘 우리는 이 땅 위에서 살아가는 동안 여러분이 신앙이 어떻게 되든 무엇으로 이루어져 살아가든 뭐라고요? 오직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아야 된다. 너무너무 좋았고 천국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일이 일어났지만은 거기서 이루어져야 될 것은 마지막의 결론은 다 없고 오직 예수님만 남아있더라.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어떤 일이 있더라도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은 오직 예수님만 우리들의 마음속에 모시고 내 삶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변모주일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렇게나 오늘날 한국교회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동안에 그저 눈이 부쩍부쩍했고 기적만 쳐다보고 돌아다니다가 지금 와보니까 이게 무엇인지 잘 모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해야 될 것이 뭐라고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신앙의 표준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믿는다는 게 뭡니까? 신앙한다는 것은 그 믿음에 우리들이 전체를 갖다 맡길 수 있는 믿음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좀 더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신앙으로 확실히 우리들이 자리매김할 수 있는 신앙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모세는 율법을 얘기를 합니다. 엘리야는 기적을 얘기합니다. 예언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하나 놀라운 사건은 당시 예수님을 보고 저 친구는 뭐라고요? 예언을 폐하고 율법을 무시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얘기를 했었는데 나타난 사람은 누구요? 율법을 얘기하는 사람, 그 다음에 예언을 얘기하는 사람이 나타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앞으로 이루어질 얘기를 하게 되어졌더라 이 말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가져야 될 것은, 복음이 가져야 되는 가장 중요한 얘기는 뭐냐? 기적도 아니고요. 오늘 우리가 말하는 율법도 아니고요. 여기는 오직 복음만이 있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남는 것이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를 믿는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진정으로 복음의 가르침을 바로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언제부턴가 모르지만은 우리 한국교회에 축복이라고 하는 복이 들어와서 너무 그 복만 타령하다가 지금 힘들어졌습니다. 기독교는 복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속에 흘러가는 복음이 가장 중요하다. 복음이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믿는 이 기본적인 복음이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살아야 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영광 중에 쌓여서 예수님과 <coughs> 함께 얘기하고 있는 것이 뭡니까? 앞으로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질 일을 말씀하셨다. 그게 뭐예요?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관한 얘기가 이루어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여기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돌아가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좀 더 깊이 있는 변모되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참 뜻을 이해할 수 있는 신앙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는 천국을 그리워하며 삽니다. 그렇잖아요.
오매불망 우리는 천국을 그리워합니다. 그런데 말이요, 응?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올라갔는데 예수님이 싹 바뀌었는데 그 이루 말할 수 없는 천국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어 삽시다 라고 하는 경거망동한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 천국을 우리는 사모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 하나는 우리의 신앙이 바로 서 있어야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신앙의 깊이가 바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천국만 그리워하며 살지 말고 우리들의 신앙이 깊이 있는 신앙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올바른 이해가 여러분들 삶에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결국 남은 것이 뭐라고요? 다 가고 예수님만 남았던 것입니다. 여러분의 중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가 남아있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 우리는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 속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의 다음 부분이 뭡니까? 예수님이 밑으로 내려갑니다. 근데 밑으로 내려가니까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거기에서는 물에도 넘어지고 불에도 넘어지는 정신 차리지 못하는 아이가 하나 왔는데 제자들이 그 아이를 고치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와서 그 아이 아버지하고 얘기를 하고 그 아이를 고쳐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동안 자기네들 기도하고 막 난리 굿을 치겠는데 안 나갔다고. 그런데 예수님이 와서 딱 말씀하시니까 나갔다고요. 그러니까 예수님한테 와서 묻습니다. 예수님, 어째서 이런 일이 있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예수님 뭐라고 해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바로 오늘 이 시대 속에 사는 우리가 생각하고 가져야 되는 것이, 우리는 이 땅 위에서 기도함으로 인해서 새로운 삶을 이 땅 위에 정립시켜 나가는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변하시자고요. 좀 더 멋있게 변하시기를 원합니다. 예, 오늘 우리 여자들이 화장할 때 포장한다고 그럽니다.
많이 변하죠. 이번에도 보니까 뭐 북한의 아들 내려왔는데 내려올 때는 별 볼 일 없디 뭐 노래한다고 갔는데 뭔가 쎄리 끼미 나왔는데 그냥 멋지더라고요. 그게 뭐요? 화장술에 의해서 그렇게 변화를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도 변모합시다. 백색의 신앙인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것이 뭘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찌들러져 있는 피부에 우리의 영혼에 하얀 아름다움을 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사랑의 크림을 바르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와진다고 하면은 여러분의 얼굴은 변화될 것입니다. 사랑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게 될 때에 우리는 변화된 모습을 갖춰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백색 영혼의 미인, 지금도 악마가 우리들을 팔아 들어오기 위해서 달라들고 있는 이 땅에서 우리는 바로 이 사랑의 아름다운 영혼을 가지시고 여러분의 얼굴을 변화시키기 바랍니다. 그래서 멋진 신앙인, 그런 신앙이 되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좀 더 아름다운 모습을 가지기 위해서 오늘 여러분들이 사랑의 노력으로 이 땅 위에서 백색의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변모를 받는 아름다운 여러 사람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